목요일 잘도 일찍 오는 거 닮아. 지난주에 찍은 거래 돌아서면 또 찍을 날 오는 거라 해. 혼주동 어떤 지냈디가.
그래도 혼주 동안 마심 뭐 바쁘게 사람 수다.
음.
뭐 코로나 현장도 갔다 오고, 그리고 또 이제 그 현장에 못 나가면 그 사무실에서 이제 여러 가지 기사 쓰고 올게.
음.
그랬수다.
아이고, 확진자 또 늘어선 게만 걱정이라 해.
개마심 나 확진자 때문에 벨바티 다 댕김수다. 예, 예.
걔나 이거 끝날 끝날 조짐이 안 보이나니 막 더 속상하고 답답하고 지치고 해.
음, 개매마심, 예, 개매마심.
다들 공임실 거라 해. 음.
저도 뭐 운동, 운동을 해도 못 댕기고 그건 햄수다.
자, 오늘 음. 개매. 오늘은 어떤 어떤 내용일까?
계란에 그 서귀포 해경이에 현직 해경이 고등학생 두드리면요.
음. 그럼 무사 두들긴 것과?
술 취해거네 마심. 술 취해거네.
그게 맨 처음에 가는 아이 두들긴 거?
예, 가란 나이 저녁에 가란 나이 고등학생 두드, 두드리비여거네.
왜 깨라. 아니 헐리러 신한 별별 일이 다 있었지.
개마심 뭐 술 취하면 경합니다만 거기도
아명 술 취해도 게 혼자 먹는 거 싸우주면은 지나가는 아이 맨 처음에 때려놔 때려놓으면 됩니까? 그런 것도 경찰이라며.
해경인데 거기도 당사자 직위 해제되고 께 그리고 이제 뭐 상해 및 공무 공무집행 방해죄로 입건됐수다.
응. 응. 응.
그래 다시는 이런 일을 없었으면 좋구다.
아, 음.
좋은 소식만 전해드리고 싶고.
아니 공무원들도 예, 뭐 실수할 수도 있어. 실수할 수도 있으니 이런 시기에 또 술 먹어가지고 지나가는 아이들 두들기면 될 일일거야. 예.
개마신 게 개매.
제일 바짝 지금 긴장해야 되고 힘든 시기에 좀 조심해야 될 시기인데. 응.
얘게 뭐 사람 마음대로 그냥 됩니까마는 나
<laughs> 아유 참 나도 술 좋아하는데.
<laughs> 너무 솔직히 너무 욕하게 듣는 거 담아가지고 이 양반도 인간적으로
음. 욕 들어줬다!
욕, 욕 하나 안 들어봤구나.
<laughs> 에이, 들어봤어, 이게. <laughs> 아유, 근데 또 이런 계기가 돼가지고 좀 앞으로 더 조심해 주시면 좋겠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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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또 어디 무슨 내용일까?
좋은 일만.
예. 고릅서.
예, 서귀포 시민대학 강의로에 그 경희대학교 한방병원 순환, 순환신경내과 교수인 권승환 교수님이 뇌졸중에 관해서 이제 강의를 해서 강의를 해가지고 제가 이제 글을 좀 썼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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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내용일까? 뇌졸중 뭐 전조 증상 같은 게 보인다는 말일까?
예, 예, 전조 증상이, 그러니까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한쪽 팔다리가 이제 다리 마비, 그리고 반쪽이 남의 살처럼 느껴질 때, 말이 어둔해지고 음식을 못 삼킬 때, 이럴 때 이제 증상이 모양이라 해.
음.
이럴 때는 빨리 병원에 가, 이제 가보는 게 낫시더라고요.
음. 이런 건 어른들 특히 조심해야 돼.
예, 예, 예. 나도 이제 곧, 뭐, 곧, 나이 <laughs> 오십 대 감신디.
아이고, 벌써?
예, 예, 예. 이, 이거, 이거, 이 기사, 이, 저, 글 쓰면서, 진짜 저도 술도 찌고, 좀 이제 성인병도 좀 있신디, 좀 살도 빼고 올게.
음.
한번 다짐해 봅시다. 이런, 이런 병 걸리지 말자.
아이고, 근데 건강은 어떤 바지면 된다는 건 아니랍디다게 요새 이런저런 일 겪당보나. 근데 그래도 평, 평상시에 조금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겠더라고.
아주 중요하죠. 안 하는 것보다 백 배 낫습니다. 안 아파갖구나.
근데 아, 나도 하나도 안 응.
아, 그러니까 안 아파 보니까 그런 얘기를 해야지.
근데 제주도 살먹나가 그전에는 아이고 여기 너무 좁다 좁다 생각하신데 요새 같은 시기에는 제주도만큼 좋은 데가 없더라고 해.
음.
예, 어디 영 백거띠 바람 쐬래도 나, 나가지고 커나 저녁 때 같은 데 사람들 안 마주치고 운동이라도 하면에 이런 것도 예방, 응, 예방되고 좋을 거 닮아.
음. 맞, 맞다, 예. 잘도 좋아. 맞다, 예. 운동, 운동이다 하고, 걷기라도 하고, 예, 예, 바닥이라도 보고, 아주 좋은 동네죠, 맞.
응, 응. 그리고 한쪽 팔다리가 남의 것처럼 느껴지면 영애신디 아, 난 입, 입이 남의 것처럼 느껴져 제잘제잘거리는 그건 뭐 병 아닌가?
배, 백안장이라 모르고다마는 병원 한번 가봤어.
<laughs> 알았다.
<laughs> 예, 예, 예.
자, 오상희 기자님은 어디 다녔기가?
그래서 먼저요, 그 신흥리에 폴개 협동조합이란 이사에
응. 콜게가 뭘까?
이게 태흥리의 옛말이란 맛이?
태웅이?
예. 태흥리 출신 아닐까?
너 태웅인데 태웅이에서 폴개라는 소리 나.
어? 그 태흥리에 뻗이 있, 있었던 햇빛 거기 가보진 않긴 해 뭐 근데 뻗이 있어놨어 거기.
나, 나 살 때 어디서 나보다니까.
그냥 거기를 태흥리 태흥리 그 뻗이 서기네 폴개는 불러놨단 맛이야 거기를.
응. 아, 개 이름이 개민 폴개구나, 개. 개, 개.
개? 아, 태흥리 안 살아보다 뭐 예, 아, 예.
덕두개, 뭐, 덕두개 이런 것처럼 폴개. 개 이름이 폴개구나, 예. 음,
예, 그냥 거기 이 두 부부가의 처음 정착을 거기에 했더니 육십 분들인지 예, 거기 태흥리 옛 지명을 땅 폴개 협동조합이란 만들었니.
음, 음,
네, 여기서 그 요새 코로나 때문에 대면 수업을 못 합니까 아이들이. 그냥 한국 농어촌 공사에서 비대면 수업으로 쓸 어떤 체험 키트를 공모를 했니.
음.
예, 여기서 한 육 차 경영 인증체 중에서 이백칠십 개 육 차 경영 인증체가 여기에 공모에 응모를 하신 뒤에 그 중에서 제주도에서는 유일하게 당선된 맛이.
오, 그럼 제주도에선 여기밖에 오신 거라?
예, 예.
그럼 이 체험 꾸러미 체험은 아무 때나 강 해도 되는 것과 아니면 어디 정해진 데가 원래 그날만 해야 되는 거?
어, 무슨 약간 이런 박스가 있어요. 플라스틱 박스. 거기 안에 그 아이들 가지고 노는 클레이 있으게 그런 것처럼 이런 네모난 주사위 정도 크기의 색깔별로 양 모아 담겨 예정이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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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거를 그 클레이로 이렇게 자기 공작하듯이 이렇게 주물러서 합치고 뭐 과일 모양으로 뭐 만든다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아, 그러면 직접 가지 않아도 이 키트만 있으면 뭔가 만들 수 있는 거구나.
예, 예, 예. 그냥 이게 비대면용으로 개발된 거지.
음, 음.
근데 이런 거 나오면 어, 어멍들은 궁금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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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새 집에서 아이들 지네만 막 노니까 이런 거 체험할 수 있나, 아니면 어떻게 하면 체험할 수 있나, 어떻게 하면 받아볼 수 있나 이런 게 궁금해.
아, 예, 예,
근데 아직 그런 내용이 없는 거 보니까 이제야 준비하는 단계인 거 닮은디 이거 어떤 잘 되걸랑해 한번 신문에 더 내줍서 이런 건 어떤 게 체험하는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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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어, 또 다음 것도 어떤 것과. 아유, 우리 오성희 기자님 뭐 이것저것 맛 좋은 거 하역 먹으러 다녀 좋구라. 응, 혼자만 맛 좋은 거 막 먹으러 다니는 거 아니?
아, 같이 다니면서.
<laughs> 누구랑 같이 다니네?
보통 강문혁 기자님이랑.
아, 그니까. 계란 솔쳤네. <laughs> 자, 어디다 갔다 옵디가?
네, 이게 참 숯가마구이 백록담이라냐. 이거 지난주에 저희 촬영할 때 어디 갔다 <laughs> 밥 뭐 먹었냐 물어봤으게 그때 갔던 데가 여기 맛이.
응. 응. 아, 이 위치가 어디 됨수가?
이게 여기 그 오일육도로 따라기네 상가고 진항 제주시 방향으로 조금 더 가면예 길 오른편에 언덕 올라가는 좁은 길이 있어요.
응. 응. 응, 응, 응.
거기 가면은 캠핑장이 있신데 그 캠핑장 안에 있는 식당 맛이.
응. 아, 캠핑장 안에 있는 식당.
예, 예, 예.
캠, 캠핑장 이용 안 하는 손님들도 강원에 먹어도 되는 거구나.
예, 예.
어, 맛은 좋옵디가.
예, 이게 처음에 육천 원짜리는 해본 아니에요.
응.
뭐 면도 그냥 어디서 사당 쓸 거 담고 뭐 맛이 이실까 좋을까 모르 그냥 가신 뒤에 어 면도 예, 강 주문행 보나니 면은 주문하면은 그때 바로 뽑는 데 맛이 거기서 반죽도 직접 하고 면도 뽑고.
응. 어. 육천 원이면 너무 싼 거 아니면 남는 거 식구가 이거?
예, 이게 원래 고깃집이라 보나니 냉면은 주 수익원은 아니고 예, 대신 고기로 주 수익을 내면서 냉면은 약간 서비스 느낌으로 제공한대 맛이.
아. 음.
고기도 초벌구이 행 주는 뒤에 초벌구이를 그 뭐 토치나 이런 어디 숯에 해오는 게 아니라 예, 숯가마가 이상하시 여기는 그냥 그 숯가마 안에 불 피우고 그 안에 고기형 넣 초벌구이 해먹 넣었다 빼먹 해먹 데 맛이.
음, 음. 어. 식당 가면 숯 향 나게 그 뭐 조미료 같은 거 첨가해가지고 향만 나는 데가 있는데 여기 직접 했구나.
예, 예, 예. 예, 여기 이렇게 숯가마로 해먹 직접 하는 데는 처음 가봤어.
음. 아, 난 먹어보자 먹어보자 정도 여기저기 못 돌아다녔는데 한번 여기도 먹어보래.
예. 예.
저장해놔 아주 구다해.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지?
예.
자, 오늘은 어디 갔다 올기가?
예, 뭐 다녀온 데 많이 이신데에 오늘 요 일면에 나와 있는 펜스 얘기 한 번만 더 해야 될 거다.
아, 이 펜스, 펜스 여러 번 나와서 예.
예. 예.
음, 어떤 개수가 이거?
제가 일단 이게 그동안 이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알긴 알았지만은 이제 그 비공개로, 예, 도하고 이제 서귀포 수협하고 또 서귀포 시민들 중에 요 펜스를 철거하자고 주장하는 분들하고, 예, 요거 관련해 가지고 회의를 한 두어 차례 한 것 같아 맛이. 예. 그래서 그 얘기를 이제 도에서도 고른 것도 있고 또 다른 분들이 와서 저한테 전해준 것도 있고 또 제가 나름대로 또 조사한 것도 있고, 예. 예, 그래서 그거 좀 말씀드리고자.
음, 어떤 게 수가 이거?
제가 이제 도에서 발표한 거는요, 일단 이 펜스가 너무 높, 높아서 여기 영 펜스 사진에 보면은 이제 이 펜스 때문에 뒤에 새연교도 잘 안 보이고, 어, 또 이제 요 항구의 새섬도 잘 안 보이고, 저 멀리 지금 범섬은 이제 또 아예 안 보이고, 예?
안 보여.
그러는 거보다. 그래서 요거를 좀 낮추자, 이렇게 철거하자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제 도에서 이제 절충안으로 좀 우리 키높이보다 조금 더 낮춰서 눈이 이제 눈으로 이렇게 보면은 펜스 너머까지 볼 수 있을 정도로 좀 낮춰보자.
음. 음.
그런 건 아무튼 예.
서로 한 발씩 물러섰구나. 예.
예, 예.
음. 케민 낮추면은 앞에 바닥은 보일 거만스.
그러니까 바닥은 이제 보일 것 같아, 예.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우리가 뭐 낮춘다 해서 이제 그 결과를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지 말고, 또 우리 항구 전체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이제 뭔가 좀 통찰해 볼 필요가 있는 거라, 예. 요 항구가 이제 서귀포 항구는 이 누구나 와도 이렇게 진짜 우리나라에서 최고 아름답다 하는 항구인데, 이 항구를 우리가 너무 이렇게 좀 잘 활용을 좀 못하고 있는 측면이 있는 거라, 예.
음.
난 여러 차례 그동안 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도 서귀포항을 지금 어, 국제 관광 미항으로 육성하겠다 하신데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잘 안 되는 거라, 예. 이런 거, 그, 그래서 그 프로젝트도 지금 무산이 되고 했는데 새연교만 이제 하나 지어놓은 그런 셈이라, 예. 그런데 지금 이제 관광하는 사람들은 이 서귀포항이 이제 야간 경관에, 야간 관광의 어떤 중심지로 좀 썼으면 좋겠다는 그런 얘기들도 있고, 예. 또 이제 어떤 문화 공연하는 사람들은 서귀포에서 또 야간 공연장으로 좀 쓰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라, 예.
음.
그래서 이거를 이게 우리가 좀 도시의 발달을 맞게, 도시의 컨셉에 맞게, 문화 도시 아니고 또 이제 관광 도시고, 그거에 맞게 이 서귀포항을 그거와 조화롭게 좀 개발할 필요가 있신 거보다. 그리고 실제로 이게 세계적인 추세도 항구를 그냥 이 일처럼 펜스 쳐가지고 도시와 항구를 분리해서 외국 배 왔다 나가는 그런 곳으로 이제 치지 않고, 이 항구를 이렇게 도시와 어떻게 조화롭게, 그래서 이 관광 또는 레포츠 이런 것들을 이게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항구를 어떻게 활용해서 도시를 발전시킨가, 이거 고민이 많이 하는 거보다. 우리 서귀포는 아직까지 이제 그런 고민이 없다 보니까 이제 와서 가장 초보적인 수준에서 펜스라도 좀 어떻게 낮춰보자 이런 수준이다 지금. 예. 근데 나는 이제 얘기하기를 우리 이 서귀포 시민들이 이 항구를 앞으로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이 그냥 고깃배만 왔다 갔다 하는 곳으로 만들 것인지, 우리의 문화와 휴, 그다음 휴양, 레포츠 이런 공간으로 만들 것인지 시민들이 좀 의견을 모아서 도에다가 항구를 이렇게 좀 개발해달라, 이렇게 좀 요구할 그런 성숙한, 예, 그런 좀 단계까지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야, 그럼 궁금한 게 있신데 관광 미항의 미항은 무슨 뜻일까?
미항은 아름답다는 뜻이 그게.
음, 그럼 개발만 한다고 좋은 아름다운 항구는 아닐 건데 그 미항에 대한 기준부터 좀 똑바로 세워가지고 예, 좀 했으면 좋을까요?
아, 그렇지. 어. 예. 예, 걔는 이게 시민 역량 맛이 그게.
음.
예. 하여튼 오늘 비 오는 날에 우리 뭐 색다른 장소에 우리 우리 김창수 독재위원장님 요 서재에서 한번 해봤다. 공간도 좋고 한데 우리 저 시간 날 때마다 여기 있는 책들 이렇게 빌려서 우리 봐도 좋암직하고 뭐 많이 생각하고 예. 또 우리 서귀포를 위해서 고민하는 시간 되시면 좋구다. 예, 고맙다.
아니 뭐 위원장님 빌려주겠니서 빌려가는 거지? 빌려주려면 고라나해. 그게 또 빌려오래, 빌리려고 하면 또 못 빌려.
아, <laughs> 맞아, 맞아. 나 한번 잘 골라봤구다.
음.
예, 예.
다음 주에 뵙구다해.